이번 시간에는 Teams Learning Accelerator, 즉 학습 가속화 도구 툴인 Reflect, 검색 코치, Insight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Reflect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Reflect는 팀이나 학생들을 정기적으로 감정 상태나 심리 상태를 체크할 수 있도록 돕는 도구입니다. 학생들이 현재 자신의 감정을 표현하고 또 교사가 이를 바탕으로 학생들의 정서 상태를 이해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는 도구입니다. 학생들의 감정 데이터를 효과적으로 수집하고 이를 상담 등에 활용할 수 있는 매우 좋은 도구입니다. 현실에서 감정을 잘 드러내지 못하는 친구들도 이 Reflect를 통해서 솔직하게 감정을 드러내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효과적인 학습 정서 상담 도구로서의 활용 가치가 매우 높다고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실제적으로 Reflect 체크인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Teams 탭 중에 Reflect를 선택합니다. 그리고 새 체크인을 선택합니다. 기본적인 기분을 묻는 것부터 특정 과제 수행이나 특별한 활동에 대해서 질문을 만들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오늘 기분이 어때요? 라는 항목으로 학생들에게 체크인을 만들어서 배포하게 되면 학생들은 본인의 감정을 체크할 수가 있습니다. 학생들은 다음과 같은 화면을 통해 체크인을 하게 됩니다. 학생들의 감정 체크가 끝나면 교사는 이렇게 모아서 한 번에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특정 학생에 대한 감정을 하나씩 클릭하면서 체크할 수도 있습니다. Reflect로 수업 전에 학생들의 감정을 한 번씩 체크하면 학생들이 자신을 알아준다는 생각을 하면서 수업에 더 집중하는 모습도 볼 수 있고, 이런 감정 데이터들이 모이고 모여서 학생들의 학교 생활에 대한 감정을 더 솔직하게 파악할 수 있게 됩니다. 또한 Reflect는 과제를 수행하고 난 후에도 과제에 대한 감정을 체크할 수도 있습니다. 과제에 대한 감정을 학생들이 솔직하게 나타내는 것이지요.
과제를 만들 때 체크인 반영을 켜기로 체크하면 과제와 함께 Reflect 체크인도 함께 생성됩니다. 과제를 제출하면 학생들은 다음과 같은 화면에 체크인하게 됩니다. 이렇게 하면 학생들이 과제를 수행하고 나면서 느낀 감정을 교사가 파악하고 확인할 수 있습니다. 수업 내용에 대한 학생 상담 도구로도 활용이 가능합니다. 체크인 기능 외에도 다양하게 활동해 볼 수 있는 기능을 팀즈에서는 제공하고 있습니다. 먼저 명상 기능은 학생과 교직원이 정서적 웰빙을 증진하고 스트레스를 완화해서 집중력을 높일 수 있도록 돕는 활동 중에 하나입니다. Reflect는 사회 정서 학습을 지원하기 위해서 다양한 활동을 제공하며 명상은 그 중에 하나의 기능으로서 짧고 효과적인 뇌 휴식 시간을 제공합니다. 가이드 명상 영상을 제공하면서 뇌 휴식 및 마음을 가다듬고 또 다시 집중할 수 있도록 도움을 줍니다. 마이크로소프트 팀즈의 Reflect 앱에서 제공하는 활동 기능은 스트레칭이나 춤추기 등의 기능을 제공하면서 수업 전이나 수업 중 환기를 도와줍니다. 좀 더 활기찬 수업을 하도록 도와줍니다. 감정보드는 학생들의 감정을 공유하고 모니터링할 수 있도록 돕는 사회 정서학습 도구입니다. 감정보드는 특히 어린 학생들이나 디지털 기기가 없는 교실 환경에서도 활용할 수 있도록 설계된 물리적인 보드입니다. 학생들이 자신의 감정을 표현하고 교사와 소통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사용 방법은 팀즈 앱에서 Reflect 탭을 열어서 감정보드 키트를 다운로드합니다. 그리고 물리적인 보드를 제작한 후에 학생들에게 카드를 배부하고 자신의 감정을 선택하도록 합니다. 마지막으로 Reflect 앱을 사용해 보드를 스캔하면 데이터를 디지털화하여 분석 결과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밖에도 게임이나 음악과 같은 다양한 기능을 제공합니다. 자, 이번에는 검색 코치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검색 코치는 학생들이 안전하면서도 효과적으로 정보를 검색하고 탐구하도록 돕는 기능입니다. 또한 교사들은 검색 코치의 인사이트 기능을 통해서 학생들이 검색 활동을 추적하고 학습자의 검색 패턴을 분석해서 더 나은 검색 방법을 알려줄 수가 있습니다.
검색 코치는 처음에 팀즈 앱에서 보이지가 않습니다. 앱으로 추가하여 사용하는 방식입니다. 검색 코치의 생성 방법은 웹과 앱에 따라 약간 다릅니다. 웹 버전 팀즈는 상단에 바로 추가할 수 있는 플러스 탭 추가 버튼이 있습니다. 그리고 좀 더 많이 사용하는 앱 버전의 팀즈에서는 오른쪽 가장자리에 있는 앱 열기를 통해서 검색 코치를 추가할 수 있습니다. 자, 지금부터는 앱 버전으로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앱 열기를 선택한 후에 검색이라고 입력을 하면 검색 코치가 나오게 됩니다. 그러면 검색 코치에 대한 탭 추가를 클릭합니다. 그리고 저장을 클릭합니다. 그러면 이렇게 상단 탭이 생성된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번에는 검색 코치 사용을 위한 수업 설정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설정을 위해서 검색 코치 오른쪽 위의 수업 설정을 선택합니다. 그리고 배경화면을 선택해서 변경할 수가 있습니다. 또한 필터를 클릭하여 도메인, 파일 형식, 날짜 범위, 연산자 등의 필터를 보이게 할지 아닐지를 결정할 수 있습니다. 선택적 필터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그 중에 사실 확인은 팩트체크를 위한 필터가 생성되는 것입니다. 활성화를 시켜주면 검색 코치 필터에 이렇게 추가됩니다. 직접 만들기 필터의 경우 학생들이 잘 모르는 사이트이거나 도움이 되는 사이트를 교사가 직접 필터로 추가할 수 있습니다. 학생들이 항상 찾던 사이트가 아닌 또 다른 사이트를 추천해 줄 수 있습니다. 검색 코치는 한국어보다는 영어로 검색했을 때 더 나은 검색 결과를 보여줍니다. 예를 들어서 전 세계 인구 증가 동향을 영어로 검색했을 때 다음과 같은 자료들이 검색됩니다. 뉴스가드 점수가 높은 검색 결과일수록 신뢰성이 더 높은 결과입니다. 영어로 된 사이트에서는 뉴스가드 점수가 더 잘 나오게 됩니다. 화면에 대한 간단한 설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도메인은 현재 사이트 유형이나 출처를 알 수 있어서 검색 결과를 신뢰할 수 있는지를 결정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com, .org, .edu 등 여러 도메인 등이 있습니다.
파일 형식은 PPT, PDF, DOC 등의 특정 형식의 리소스 검색을 도와줍니다. 원본 문서를 찾기에 더 수월합니다. 날짜 범위는 날짜 범위를 설정해서 관련성이 높은 정보를 얻게 도와줍니다. 예를 들어서 코로나가 한창이던 시기의 뉴스를 찾는다면 그 시기로 검색 날짜를 지정하는 것입니다. 연산자는 따옴표, 빼기, or, and 등의 연산자를 통해서 정밀한 검색을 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또한 정보의 사실 여부 확인을 돕는 필터로 세 가지 사이트 중 어떤 팩트체크 사이트를 활용할지를 선택해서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물론 모두 다 사용도 할 수 있습니다. 정보의 사실 여부를 확인할 때 도움이 되는 필터입니다. 자, 마지막으로 인사이트에 대해서도 알아보겠습니다. 인사이트는 팀즈에서 제공되는 분석 도구로서 학생의 참여도 추적, 학습 패턴 분석, 개인화된 피드백 제공, 그리고 과제 관리, 학습 성과 관리와 같이 데이터를 기반으로 한 학습 관리와 성과 분석을 가능하게 해서 교사와 학생 모두에게 더 나은 학습 환경을 제공해 줄 수 있는 툴입니다. 실제적으로 팀즈의 인사이트를 사용하는 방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Teams 탭 중에 Insights를 선택합니다. 그리고 Insights 시작하기를 선택합니다. 인사이트는 최초 사용 시 활성화하는 단계가 있습니다. 하지만 아직 연지 얼마 안 된 팀즈라면 별도의 데이터가 없어서 인사이트에 보이는 내용이 거의 없을 수도 있습니다. 인사이트는 Teams 활동 데이터의 양이 어느 정도 쌓였을 때 의미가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얼마 사용하지 않는 팀의 경우 인사이트에 보이는 내용이 별로 없어서 유의미한 데이터를 볼 수 없을 수도 있습니다. 인사이트 보고서를 알아보겠습니다. 인사이트 디지털 활동 보고서 메뉴는 학생들의 온라인 참여 패턴을 분석해주는 도구입니다. 디지털 활동은 전체 학생 또는 특정 학생을 확인할지, 어떤 활동을 확인할지, 또 기간은 어떻게 설정할지를 정하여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Teams 내에서의 학생 활동을 모두 보여줍니다.
다음과 같이 특정 학생을 선택하여 자세히 확인할 수도 있습니다. 이 학생이 팀즈에서 얼마나 머물렀는지, 또 과제를 수행하기 위해서 얼마나 시간을 보냈는지, 어떤 편집을 했는지, 또 어떤 검색을 했는지 등을 자세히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인사이트의 디지털 활동을 통해 학생들의 참여도와 전반적인 활동을 체크할 수가 있습니다. 인사이트 보고서 중에 과제 메뉴입니다. 인사이트 과제 보고서 메뉴는 말 그대로 학생들의 과제 제출 상태 및 점수, 평균 성적 등을 분석할 수 있는 기능입니다. 학급의 과제에 대한 정보가 다음과 같이 보입니다. 과제 역시 전체를 한 번에 볼 수도 있고 학생 개별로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학생 성적 상담의 보조 도구로 훌륭하게 사용이 가능합니다. 다음은 읽기 보고서입니다. 인사이트 읽기 보고서 메뉴는 읽기 과제에 대한 세부적인 분석이 들어있는 보고서입니다. 이는 학생들의 읽기를 인공지능이 분석하여 심도 있는 자료를 교사에게 제공합니다. 학생들이 읽기의 어떤 부분을 잘하고 또 어려워하는지를 파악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Reflection 보고서입니다. 앞서 알아본 Reflect 감정 체크인에 대한 디지털 정보를 한눈에 볼 수 있는 보고서입니다. 학생들의 감정 데이터가 디지털화되어 교사에게 제공됩니다. 특정 학생을 선택하여 자세히 확인할 수도 있습니다. 특정 학생의 감정 상태를 잘 추적하여 학생의 상담 도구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학교 생활에서는 본인의 이야기를 잘 하지 못하거나 드러내지 못하는 학생들의 마음도 팀즈 리플렉트에서는 솔직하게 이야기해서 학생 관찰의 도구로 활용할 수가 있습니다. 인사이트 보고서 중 검색 코치 메뉴입니다. 인사이트 검색 코치 보고서는 학생들이 팀즈에서 검색 코치를 활용해서 검색했던 다양한 결과를 분석해주는 기능입니다. 학생들이 검색을 위해서 몇 번을 시도했는지, 어떤 도메인을 이용했는지, 또 어떤 파일을 주로 내려받았는지 다양한 결과를 제공합니다. 이를 통해 학생들이 좀 더 효과적으로 검색을 할 수 있도록 지도할 수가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Reflect, 검색 코치, Insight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마지막으로 이 내용들을 간단히 요약해 보자면 Reflect는 학생 감정을 효율적으로 수집하고 분석해주는 도구이며, 검색 코치는 안전하고 효과적인 검색 도움 도구이고, Insight는 Teams에서 이루어지는 모든 활동을 AI가 분석하여 교사에게 제공해주는 보고서 역할을 하는 도구입니다. 이러한 Teams의 기능을 잘 이용해서 더 효과적인 학습자 맞춤형 수업이 가능합니다. 감사합니다.